3단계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드디어 책 만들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지난 시간에 콘텐츠 준비, 그러니까 글 쓰고 사진 모으고 자료 준비하는 법 배웠죠? 근데 여기서 바로 인쇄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. 교정 교열. 이거 안 하면 오타 폭탄, 이상한 문장 그대로 책에 박혀요. 그럼 교정 교열이 뭐냐? 쉽게 말하면 글 다듬기, 오타 찾기, 문장 자연스럽게 만들기입니다. 이거 안 하면 띄어쓰기 엉망, 맞춤법 틀림, 문장이 어색, 심하면 욕먹습니다. 책 이게 뭐야? 이런 소리 나와요. 1차 교정 본인이 꼼꼼히 읽기, 2차 교정 제3자 다른 사람이 봐주기, 3차 교열 전문 업체에 맡기면 더 안전? 특히 처음 책 만들 때는 내 글을 내가 계속 보다 보면 오타가 잘 안 보여요. 다른 사람이 읽어줘야 숨은 실수들이 보여요. 소리 내서 읽어보기, 문장 끝 흐름 이상한 부분 체크, 전문 교정교열 서비스 활용 유료지만 퀄리티, 특히 판매용 책이나 대회 홍보용 책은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돼요. 한번 나간 책은 고칠 수 없습니다. 인쇄 후에 틀린 거 발견하면 돈, 시간 다 날려요. 결론, 교정교열은 오타 잡고 문장 자연스럽게 만들고 책의 완성도를 높이는 필수 과정입니다. 시간 들여서 꼭 꼼꼼히 하세요. 다음 시간엔 4단계 디자인 편집 기획, 책의 얼굴을 어떻게 예쁘게 꾸밀지 알려드립니다. 지금까지 책 만들기 실전 꿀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